오늘은 조금은 재미있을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밥통 스피커를 통해서 최초로 어떻게 보면 이 깨달음, 깨어남, 눈뜸이 드러난 이야기다. 이 밥통 스피커가 깨달았다는 말이 전혀 아니죠. 이 밥통 스피커를 수단으로 해서, 대리인으로 해서 소위 말하는 이 깨달음이 저절로 드러났다. 최초의 에, 드러남이었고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그 뒤에 이 밥통 스피커가 도판이라는 곳을 이십 년, 삼십 년 전전하고 방황하면서 경험했던 그러한 소소한 깨달음에 비하면 이것이야말로 진짜 <laughs> 깨달음이 드러난 것이고, 그 이후에 도판에서의 그러한 경험들은 전부 어떻게 보면 가짜다. 좀 에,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clears throat> 어느 날 아침에 에, 잠에서 깨어났는데 문득 깜짝 놀란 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 말이죠. 소스라치게 <clears throat> 소스라치게 놀랐다. 무엇인가? 바로 이 밥통 스피커가 결혼해 있더라 이 말이죠. <laughs> 결혼이라는 것을 해 있고요. 심지어 자녀가 아, 세 명이나 이미 있더라. 이것을 깨달아 버린 거죠. 너무 깜짝 놀랐죠. 예. 완전히 이 놀라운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왜 놀라고 어, 새삼스럽게 에, 소스라쳤느냐. 이 결혼하고 어, 자녀가 있으면 보통 이 출가해서 공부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 의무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물론 출가를 할 수는 있겠지만 에, 매우 곤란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야, 이거 큰일 났구나. 어떻게 에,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니 결혼을 했다니, 그것도 자녀가 셋이나 있다니, 놀라운 깨달음이 어느 날 아침 문득 다가온 거죠. 예, 깨달았습니다. 깨어난 것이고 눈을 뜬 것이지요.
물론 그 이후에 이십 년, 삼십 년의 방황을 돌이켜보면 출가를 안 한 것, 그것이 진짜 몸으로 출가든, 이 물론 몸으로 출가하는 것을 전제로 한 이야기죠. 예, 몸으로 출가하지 않은 것이 너무나 천만다행이었다. 만약에 이 육체적으로 어, 출가를 해서 진짜 아, 집을 떠나서 산으로 절로 바다로 강으로 교회로 성당으로 이렇게 에, 돌아다녔더라면 오히려 이 일이 백 년, 천 년 더 훨씬 오래 걸렸으리라 이렇게 짐작이 되고요. 어, 지금 돌이켜보면 오히려 에, 참 다행이지만 그때는 그날 아침 최초의 깨달음이 드러났을 때는 진짜 아, 어떻게 보면 몹시 낭패를 겪었던 것이지요. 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재밌는 이야기, 농담으로 들릴 수 있지만 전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실제로 존재하는 일체 모든 종류의 깨달음, 깨어남, 눈뜸, 견성체험, 성령체험, 하나님 체험, 이 모든 것의 특징이 바로 이것이다 이 말이죠. 이 깨달음, 깨어남, 체험이라는 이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는 이것의 종족 특성, 요즘 말로 하면 종특이죠. 이 종족 특성은 단 하나다. 무엇이냐? <clears throat> 깨닫기 전에도 본래 있는 것이고 깨달은 후에도 여전히 깨닫기 이전에 있던 것이 그대로 있다는 이, 이것이 진정한 깨달음이다. 혹은 모든 종류의 깨어남의 특성이다. 유일하고 단 하나의 중요한 특성이다. 즉 뒤집어 이야기하면 없던 것이 나타나면 그것은 가짜다 이 말이죠. 본래 있던 것이 새삼스럽게 드러나는 것이다. 즉, 이 밥통 스피커가 어느 날 아침 문득 깨닫기 전에는 결혼하지 않았고 자녀가 셋이 없었던가요? 아니죠. 그 이전에도 결혼했고 자녀가 있음을 깨닫기 이전에도 결혼해 있었고 자녀가 있었고요. 깨달은 이후에도 결혼해 있었고 자녀가 있었지만, 즉 모습은 그대로지만 이 내용은, 진정으로 다가오는 이 의식 내용은 하늘과 땅 차이로 다른 것이었죠. 하늘과 땅 차이로 다른 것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깨닫기 이전과 깨달은 이후에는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말로 표현하면 모순된 말을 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예, 깨닫기 전과 깨달은 후가 똑같지만 그 의미 내용은 하늘과 땅 차이다. 모습은 똑같지만 그 의미 내용은 하늘과 땅 차이다. 그래서 불각이 본각이고 시각이 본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 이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본래 깨달아 있다 이 말이에요. 일심 단일의식. 근데 이것은 불각, 깨닫지 못함과 시각, 드디어 깨달았다, 이렇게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이 두 가지 다 본래 깨달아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 예, 이것을 해탈이라 하죠. 본각 해탈입니다. 그러니까 깨닫지 못한 상태도 사실은 해탈이고요. 깨달았다 해도 해탈인데 에, 모습이 다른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모든 깨달음, 모든 종류의 깨달음, 깨어남, 눈뜸, 체험의 이, 이 모든 종족의 유일한 특성은 무엇이냐? 본래 있는 것이다. 무엇이요? 단일 의식이, 의식이 본래 있었던 것이다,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 깨닫기 전에는 어, 이것이 듣고 알고 깨닫기 전에는 이것이 그저 컵이기만 했지만, 깨달은 이후에는 이것이 컵이기 이전에, 아프리오리하게 컵이기 이전에 무엇입니까? 바로 이 일심, 대성, 반야, 단일의식이고요. 이것이 해탈 깨달음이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해탈 깨달음은 늘 이렇게 영원에서 영원까지 있지만, 이 컵은, 이 컵도 당연히 이 해탈 안에 있기 때문에 해탈이기는 하지만 임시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해탈이고요. 진짜 해탈은 늘 있었다. 아하, 그래서 이것은 컵이기 이전에 해탈이었구나. 해탈이 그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가 나타냈다가 나타냈다가 나타내지 않았다. 하지만 그 모습과 상관없이 항상 본각 해탈 일심 단일 의식이었구나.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고요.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존재다, being이다 하죠. being이다, 존재다. 존재는 유와 무를 포함한다. 있다와 없다를 동시에 포함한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삶과 죽음을 동시에 다 포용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모든 있는 것이고요. 유, everything이죠. everything이고 무, nothing이다. <clears throat> everything이고 동시에 nothing이다. 그래서 being은 everything and nothing이고요. 존재는 유인 동시에 무, 있는 것인 동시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경전에서는 불성은 재상인 동시에 비상이다 이렇게 했죠. 그리고 오온인 동시에 개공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색인 동시에 공이다, 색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무엇이냐? 컵이죠. 컵이기 이전에 그러나 영원한 의식이고요. 잠시 컵의 모습을 하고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laughs> 최초의 깨어남이 영원히 각인되어서 잊혀지지 않습니다. 어느 날 문득 아침에 눈을 떴는데 결혼이 되어 있을 거요. 자녀가 셋이나 있었다 라는 진실로 깨어났는데, 이 깨어나기 이전에도 결혼해 있었고 자녀는 있을 거요. 깨어난 이후에도 결혼해 있고 자녀는 있었다. 그러나 그 전후의 의미 내용은 무척이나 달랐다. 무척이나 다르지만 한참 뒤에 다시 봤더니 여전히 사실은 똑같았다. 해탈의 자기 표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